사극에 출연하는 여배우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선 단아한 외모, 필수 조건이겠죠. 이 쪽진 머리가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전통 한복이 기품 있게 잘 어울려야 하는데요. 사월 안방극장에서는 여배우들의 한복 자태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직접 확인하시죠. 이천십삼 년 봄, 안방극장에는 그야말로 사극이 대세 중의 대세입니다. 정통 사극부터 판타지 사극까지 각양각색의 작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극에서 가장 돋보이는 스타일은 무엇일까요? 지난 일 일 에스비에스 새 드라마 장옥정 사랑에 살다 제작 발표회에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등장한 Kim Taehee.
네, 안녕하세요. 장옥정의 장옥정 역할을 맡은 김태희입니다.
생애 처음으로 사극에 도전하는 김태희는 에스비에스 사극 장옥정 사랑에 살다에서 왕실의 옷과 이불을 만드는 친방나인으로 궁생활을 시작하는 장옥정 역을 맡았는데요. 뛰어난 패션 감각과 재능을 지닌 조선시대 패션 디자이너로의 등장을 예고했습니다. 김태희가 선보인 한복 패션은 기품 있고 화려했는데요. 에메랄드빛 치마는 이중으로 겹단 처리가 되어 있어 럭셔리함을 더했고요. 꽃무늬 자수가 돋보이는 핑크빛 저고리는 단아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물씬 풍겼습니다. 또한 김태희는 노리개와 가락지, 그리고 머리 위에 앙증맞게 얹는 대시등기로 한복 패션의 아름다움을 더했는데요.
어, 사극이라는 장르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도전이고.
그런가 하면 쪽진머리가 잘 어울리는 배우, 한국 고유의 전통 의상을 입으면 더 고운 자태를 발산하는 그녀 김현주. 지난 이천일 년 정통사극 상도에서 거대 상단을 이끄는 여자 대행수로 출연했었죠.
고생하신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사 년에는 에스비에스 사극 토지에서 최서희 역으로 큰 인기몰이를 했는데요. 김현주는 토지 이후 팔 년 만에 사극으로 안방극장을 찾았습니다. 김현주 주연의 사극 궁중잔혹사 꽃들의 전쟁의 홈페이지에는 촬영 현장의 모습이 고스란히 공개돼 있는데요. 극중 치명적인 매력을 지닌 인조의 후궁 소용 조씨 역을 맡은 김현주는 볼륨감을 자랑하는 풍성한 하늘색 비단 치마에 꽃무늬가 돋보이는 털 배자를 입어 고급스러운 한복 자태를 자랑했는데요. 사진 속 다소곳한 모습과는 달리 김현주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지독한 악녀로 파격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어, 지금은 왕후가 아닌 의녀로서 굉장히 좀 활동적이고 어, 밝은 캐릭터고 또 사극에서도 기존에 보여드렸던 이미지가 아니어서.
오는 이십사일 첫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사극 천명에서 송지효는 의녀 홍다인으로 분해 의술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지닌 인물을 연기할 예정인데요. 앞서 지난달 이십일 천명의 포스터 촬영 현장이 공개됐습니다. 송지효는 흰색과 푸른색의 조화가 돋보이는 깔끔한 의녀 복장으로 눈길을 끌었는데요.
예, 화려하지 않고 수수하고 그다음 단아해 보이는 색상들이에요. 보통 저기 송지효 씨가 입는 치마 저고리 정도면은 한 백 선 정도 되고요. 음. 그다음에 뭐 밤비라고 해서 거기다 또 위에 긴 조끼를 입고 있거든요. 그 세트까지 합치면 한 이백이십 정도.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의 드라마틱한 인생을 담은 이야기 엠비씨 사극 구암 허준.
처음 저한테 작품을 주시고 제가 아, 과연 예진이와 내가 비슷한 점이 무엇이 있는지를 저도 생각했었어요. 근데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좀, 어, 정도를 걷는, 그리고 자기의 신념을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사는 삶의 모습이 좀 비슷한 것 같고요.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허준에서 황수정이 열연을 했던 예진아 씨 역은 박진희가 바톤을 이어받았는데요. 최근 공개된 구암 허준의 촬영장 사진에서 박진희는 파스텔 톤의 비단 한복을 곱게 차려입어 청초한 매력을 과시했습니다. 과거부터 단아한 미인을 뜻하는 고유명사 예진아 씨에 걸맞는 품위 있는 자태로 이목을 끌었는데요.
옷의 패턴 같은 경우는 조선시대 중기 패턴이에요. 그 패턴에서 약간 이제 박진희 씨 이미지에 맞춰서 변형을 해서 몸판하고 뭐 여러 가지 디테일한 거는 소매 부분, 수 부분을 조금 조금씩 첨가해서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싸요. 음. 그럼 저희가 아직 가격 측정을 못했는데 음. 아마 뭐 못 주셔도 백오십, 이백 정도 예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극이 다른 장르의 드라마보다 더욱 독특함을 지닌 이유는 사극 고유의 코드, 전통 의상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들의 한복 패션뿐만 아니라 안방극장을 수놓을 여배우들의 완벽한 사극 연기까지 많은 사랑받길 기대하겠습니다.